와, 이런만 더하면 용왕님이 준 스킬 체크 쓸 수 있겠다. 반갑네, 쏭쏭 부르르군. 아, 이름 보고 진짜. 요새 생활이 좀 어떤가? 아, 뭐 무난해요. 다행이구만. 근데 혹시 뭐 부탁할 일 있으세요? 아, 아니 없다네. 아, 그래요? 아, 알겠습니다. 아, 할만한 퀘스트 없나? 얼른 35 찍어야 되는데. 무언가 소고기 야채종님. 오, 퀘스트인가? 오늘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. 뭐야? 뉴비! 오, 뉴비 34렙이구나. 어, 토끼공주님. 근데 34렙 왜요? 힘든 건 아주 잠깐이야. 지나면 금방 좋은 일 있을 거야. 에, 갑자기 무슨 소리세요? 30렙 이후에는 레벨업 할 때마다 필요 경험치가 많아지거든. 퀘스트 깨면서 천천히 레벨업 하면 되죠. 근데 34렙이 되면 이상하게 퀘스트가 하나도 없어. 35까지 사냥으로만 레벨업 해야 돼. 어이, 말도 안 돼. 퀘스트 찾아볼게요. 뉴비 금방 이겨낼 수 있을 거야. 파이팅해! 퀘스트 주세요. 퀘스트 좀 주세요. 와, 성냥팔이 소녀. 아니, 퀘스트 구매 소년이다. 와, 34레벨 힘든데. 아, 안되겠다. 그냥 사냥해서 레벨업 해야겠다. 팬텀 피어스! 아니, 30분 사냥인데 10% 올랐네. 언제 레벨업 하냐.